머리 잘랐는데 너무 덥다. 근데 바로 머리 묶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더워. 너무 더워요. 집 도착. 서울에서 더 놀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놀 수가 없다. 진짜 너무 더워. 으아. 오늘 피부과 시술 받으러 왔는데 홍대 너무 오랜만인데? 퇴근길이라 홍대 막힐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금방 와가지고. 아니, 원래 항상 가는 지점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받으려고 하는 시술이 너무 비싼 거예요. 그리고 세일도 안 하고 이벤트도 안 해서 같은 피부과인데 다른 지점으로 왔어. 근데 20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거야. 그럼 어떡해. 여기로 와야지. 거리도 거의 비슷하고 집에 갈 때 조금 더 가긴 하는데 그래도 갈 때는 막히지 않아서 일로 왔어요. 그래서 오늘 받으려고 하는 거는 올리지오라는 시술인데 작년에 결혼 준비하면서 올리지오라는 리프팅 시술을 받았었는데 너무 만족하는데 이제 딱 1년이 지나니까 바로 뭔가 탄력이 떨어져 보이고 얼굴이 별로다. 그냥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딱 1년 돼가지고 마침 이벤트가에서 받으러 왔어요. 근데 제가 5시 반에 퇴근하는데 그 30분 일찍 퇴근한 게 진짜 이렇게 다르다니. 사람도 없고 차도 안 막히고 진짜 금방 왔어, 금방. 30분 걸려서 왔나? 근데 뭐 요 정도면 괜찮은데? 그리고 주차도 그 건물 주차하려고 했는데 딱 역세권에 차도 막힐 것 같고 기계식 주차고 그럼 퇴근길이랑 맞물리니까 그냥 모두의 주차장으로 주차해가지고 걸어갑니다. 아, 더워. 아, 이렇게 가서 큰 길로.
지금 시술 받고 나왔는데 시간이 완전 순삭이었어. 근데 너무 만족해. 뷰백샷 맞았거든요? 근데 진짜 쫙쫙 당겨진 느낌이야. 웬일이야. 이래서 받아야 되나 봐. 근데 일단 저는 고민이 여기 볼 꺼짐이랑 눈밑 꺼짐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여기 바로 집중적으로 해주셨어요. 진짜 너무 만족. 밥 먹으려고 스시집 들어갔는데 풀방이어서 그냥 나왔어. 그냥 빨리 집에 가가지고 밥 먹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주차 시간도 거의 끝나가지고 빨리 가야지 돈 안 물 것 같아. 근데 진짜 너무 만족한다. 헉, 웬일이야? 좀 달라졌나요? 오, 오늘 와인바 왔습니다. 4월달에 온 와인바 다시 오기. 띵. 집이 그냥 예쁘다. 저 우체통이 너무 귀여운데? 응. 우와. 와, 감사합니다. 이것은 참외 샐러드라고 하더라고. 참외 샐러드.
아래 치즈랑 같이 있대.
그때랑 다른 거지? 와. 와. <laughs> 괜찮아요.
제가 타이밍 못 적어드려가지고.
감사합니다. 자, 한 번 더 한번 해주면 안 돼?
한번 더 해줘.
한 번 더 해줘. <laughs> 와.
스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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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카.
까스까스까스까.
이게 인물 사진으로 찍어야 잘 나온대.
커피 장난 아니거든요?
어? 문어가 좀 작은데?
오. 좋습니다. 와, 위에는 뭘까요? 베이컨인가?
이제 드디어 한 번.
슬램덩크. 나는 싹 올라와, 싹. 그치?
올리지오 나도 해줘. 나도 해줘. 올리지. 오.
나는 여자 반대로 나이 들어서 얼굴 살 다 빠져.
그리고 그 젖살 빠진 거 빠지고.
얼굴이 홀쭉 빠져. 대신 얼굴살이 빠지니까 되게 처지는 거야. 안 돼? 삿, 아사이, 기어야, 찻.
아니 과일 향이 엄청 나네.
아, 부드럽다.
이게 뭐라고? 이게 확실히 톡 쏘네.
기린. 냄새 장난 아닌데? 비 오는데 어떻게 해서든 산책 오려고 노력했다 누나는. 그래도 나오자마자 똥 싸줘서 다행. 그게 좀 고맙긴 해. 그게 어디야? 일로 오셔요. 일로 와요. 일로 와요. 일로 와. 일로 와. 옳지. 가자. 집에 가자. 까마귀 좋아하는 설레게 해줘야겠다. 아, 설레게 줄 거야? 일로 와. 에이, 까몽띠. 정말 귀여우세요. 아이, 까봉. 구름이 너무 예쁜데? 와, 맨날 이런 날씨 맑음이면 얼마나 좋아. 너무 예뻐.